전동 킥보드, 유아 킥보드 부품 및 세트 언박싱 리뷰입니다. 브레이크, 타이어, 충전기 등 다양한 부품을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입니다. 당신의 킥보드, 트라이더를 위한 완벽한 선택. JAK 전동 킥보드 자전거 브레이크 캘리퍼로 안전하고 부드러운 제동력을 경험하세요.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췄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튼튼한 십 인치 통타이어로 킥보드 앞바퀴를 업그레이드하세요. 혼합 색상으로 멋을 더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거운 라이딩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전동 킥보드와 전기 자전거를 위한 완벽한 충전기. 튼튼하고 믿음직한 DC 사십팔 브이 투 에이 충전기를 만 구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킥보드와 트라이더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필수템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아이의 안전과 즐거움을 책임질 스쿠트앤라이드 하이웨이킥 일 블루베리 세트. 싱싱 달리며 신나는 경험을 선물하세요. 헬멧과 함께 더욱 안전하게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팔 인치 전동 킥보드 솔리드 타이어 튜브 세트. 튼튼하고 안전하게 노펑크로 걱정 없이 주행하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더욱 즐거운